자, 여러분, 오늘도 돌아온 알리 AMD CPU 8월 특가 취향대전입니다. 이번 라인업 보시면 그냥 장바구니 눌러야 손가락이 근질근질해질 정도예요. 첫 스타트는 AMD Ryzen 5 9600X 최종가 134.99달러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6코어 12thread에 5.4GHz까지 치고 올라가고 Zen 5 통합 그래픽까지 탑재되어 있으니까 그냥 게임용 만능 CPU라 봐야겠죠. 다음은 바로 형님급인 Ryzen 7 9700X 최종가 206.99달러에 8코어 16thread 5.5GHz 터보 40메가 캐시로 게임은 물론이고 크리에이티브 작업에도 무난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9900X 최종가 293.99달러에 12코어 24thread 5.6GHz에 76메가 캐시라니 그냥 성능으로 때려박는 CPU 느낌이죠. 하지만 가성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R5 5600 보고 환호하실 거예요. 최종가가 무려 44.99달러, 햄버거 두세 번 참으면 CPU가 옵니다. 6코어 12thread로 아직도 현역 똥꼬발랄 성능. 거기에 그래픽도 챙기고 싶다? R5 5600G가 있습니다. 최종가 88.45달러, 내장 그래픽 있어서 오피스 PC 간단 게임용으로 딱이죠. 좀 더 여유 있는 8코어가 필요하다면 R7 5700X 가격이 104.8달러인데 8코어 16thread를 이 가격에 주는 건 거의 헌혈의 직급 박애정신 아닐까요? 그리고 신세대 AM5 진입용으로 딱 좋은 R5 7500F는 최종가 88.99달러, 쿨러는 없지만 6코어 12thread로 AM5 보드 시작하기 좋은 entry CPU라 생각됩니다. 여기에 또 실속형으로 나온 R5 8400F 54.99달러에 6코어 12thread면 그냥 PC방 사장님들이 울고 갈 가성비. 고성능 게이머라면 역시 7800X 3D가 눈에 들어오죠. 최종가 231.99달러로 3D V캐시 96메가 박힌 8코어 CPU, 그냥 게임 최적화 괴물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세대 최상위 9800X 3D 351.99달러에 8코어 16thread 120W 전력으로 full power 뽑아내면서도 게임 프레임 한정은 그냥 사기급. 이렇게 라인업을 보면 선택지가 정말 다양해요. PC방 알바 월급으로도 살 수 있는 초가성비부터 인텔 i9도도 쫄게 만드는 최강 성능까지. 이번 특가는 진짜 AMD가 사람들이 안 사면 내가 손해라는 마음으로 내려놓은 느낌이라 고르다 보면 지갑은 다이어트. 하지만 PC는 health up 하는 그런 마법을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